어저께 끝나고 잠깐 여기 뭐 술자리 있다고 그래서 잠깐 나갔는데 얼굴만 비쳤는데 그분들 보시면 다 소맥 드시더라고. 소맥이 맛있나 봐. 그래서 <laughs> 이제 우리나라 맥주들이 이제 보면 좀 약간 밍밍하다고 하잖아요, 많은 맥주 애호가분들이. 근데 이제 소맥으로 말면 완벽하대. 그 요즘 특히나 뭐 맥주 중에 뭐 테라 이런 거는 반응이 엄청 좋대. 그거 아세요? 테슬라라고? 테라 플러스 참이슬 해가지고 이제 <laughs> 그렇게 섞으면 이게 겁나 맛있다고. 그래서 그게 제일 인기래.
술이란 술은 종류별로 다 마시고 집에 와인이랑 위스키 쌓아두고 마시는데 그래도 소맥이 제일 맛있더라는.
<laughs> 아 그래, 내가 만난 사람들도 그래. 집에다가 다 와인 쌓아놓고 막 양주 쌓아놓고 있는데 결국 만나면 소맥 마셔. <laughs> 소맥이 제일 맛있대. 나도 그래. 나 집에 겁나 비싼 양주 하나 있어. 겁나 비싼 거 있는데 <laughs> 그거 안 마셔. 집에 아직 썩혀놔 한 1년 됐어. 몇 년 냅두면 더 비싸지는 거 아닌가요? 아니야. 그게 이제 오크통에서 냅둬야지 그게 숙성이 되지. 병에 들어가면 뭐 그닥. 근데 또 술 좋아하시는 분들 보면은 또 약간 머리 깔끔히 하려면 화이트 와인 드시더라고. 이제 그걸로 마시면은 이제 머리가 안 아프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깔끔하다고. 그 여러분들 와인에 대해서 우리 본부장님이랑 본부장님 아내분이 와인을 진짜 전문가예요. 많은 사람들이 와인을 살 때 비싼 게 맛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싼 거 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지. 싼 거를 사서 마시면 이제 그러면서도 또 좋은 걸 마시고 싶은 게 사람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려면 어떤 걸 고르냐면 미국 와인을 고르라고 하더라고. 미국 와인. 미국 와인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다고. 왜냐면은 이 미국 사람들이 잘하는 게 대중화야. 캘리포니아 와인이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캘리포니아 와인이 실제로 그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1위하고 막 이런 적도 되게 많아. 또 호주와인. 호주와인 괜찮다고 하더라고.
요즘 이맛
근데 칠레산이 의외로 별로라고 하더라고. 사람들이 의외로 칠레산을 싸고 맛있는 걸로 많이 알고 있는데 칠레산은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물론 좋은 것도 있는데 그걸 고르려면 힘드니까. 그래서 이제 호주산이나 그다음에 또 어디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이 세 군데가 싸고 맛있는 와인이라고. 근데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다 보니까 미국 와인을 사가면 사람들이 무시하는 거지 막. 야, 무슨 와인을 미국 와인을 사왔어? 막 이러면서 막 이제 <laughs> 오히려 그런 분들이 와인을 더 잘 모르시는 거인 거지.
제가 전에 테이프랑 파는 걸 네, 샴페인은 진짜 비싼 와인이고.
아 그러니까 어디 거냐고 또? 아 내가 물어볼게. 와인 중에 싸고 맛있는 와인이 미국이랑 호주 그리고 어디였죠?
대도님 핸드폰으로 주판하시네.
아 주판에 아 독수리 타법에 나 원래 저렇게 쉬는 걸 좋아해. 그게 바로 아재의 증거예요. 아니야, 이게 왜 아재의 증거야. 아, 잠깐만. 아 이게 지금 바쁘셔서 안 읽는 것 같은데 전화하자. 어? 아 이분 해외구나. 아 어쩐지 자나이다 보다. 주무시나 보다. 아 잠깐만요. 내가 대표입니다. 이거 대표가 좀 전화를 한다는데 지금 어?
직원들이 가장 싫어하는 사장 1위가 퇴근하고 업무일로 전화하는 사장이었어요.
아. 아니 이거 지금 비즈니스적으로 지금 이것이 회사를 지금 좌지우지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일인데 지금 이거를 해야지 알아야지 지금. 입니다.
와인을 얻고 본부장을 잃었다.
아니 아, 알았어. 왔어.
대표님 손절.
발표하겠습니다. 싸고 맛있는 와인. 미국, 호주, 그리고 뉴질랜드였습니다. 뉴질랜드 와인 괜찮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신대륙인 칠레 남아공은 아직은 좀 별로다. 프랑스랑 이태리 그리고 스페인 와인 유명하죠. 유명한데 문제는 낮은 가격에서의 가성비가 떨어지는 게 이제 단점이라고. 오히려 미국, 호주, 뉴질랜드 거를 이제 싼 걸로 사시고 비싼 거 사실 때 이제 프랑스나 이태리, 스페인 이런 거 사시는 게 뭐 좋을 수 있겠죠. 미국은 10,000원에 진짜 맛있는 와인이 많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 정보가 무슨 회사 일을 좌지우지할 만큼 엄청난 건가요? 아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시청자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를 좌지우지하는 분들인데 그러면 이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지금 이걸 해결을 안 하면 좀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렇다면 더 중요한 게 있대. 잠깐만. 여러분, 꿀팁 왔습니다. 첫 번째, 음식점에서 와인을 시키지 말 것. 왜냐면 평균 4배 이상 비싸답니다. <laughs> 그러면 어떻게 마셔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콜키지 서비스라는 게 그래서 있는 겁니다. 내가 와인을 들고 가. 그러면 이제 거기서 따주고 서비스만 해주죠. 그러고 이제 소정의 돈을 받거든요. 2번, 와인을 싸게 잘 세일하는 데서 살 것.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마트 세일이나 혹은 코스트코 같은데. 3번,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최초로 맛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계속 마셔서 그날 다 마시라는 얘기가 아니라 네, 내가 죽나 네가 죽나 보자, 그 다날 다 들이밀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일단 이제 다음에도 또 마셔서 최소한의 맛에 대한 기준 그리고 느낌을 키울 것. 아, 이게 중요한 거지. 내가 맛있다고 생각하는 와인을 꾸준히 마셔서 내 맛의 기준과 느낌을 정해놓는 거야. 그 다음부터 이제 그거보다 더 맛있다 아니면 맛없다가 느껴지고 스스로도 이제 찾을 수 있는 꿀팁 이용해서 또 싸고 맛있는 와인 또 한 번씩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좋네요.